거기 형님, 내가 우리 아가씨 데리러 왔으니까 수고하실 필요 없어요. 왜 그래요? 놀란 것 같은데? 그럼 다음에는 꼭 당신 앞에서 나타날게요. 됐죠? 잠깐이요. 시간 맞춰서 왔거든요. 가자고, 아가씨. 우리 큰 차 타야지. 모르는 사람이 데려가지 못하게 하려고요. 네? 크게 말해요. 안 들려요. 어쩔 수 없었어요. 마을의 유일한 차는 며칠 전에 수리 보냈거든요. 장시영 집에 있는 트랙터밖에 없어서 빌려왔어요. 정말 재밌지 않아요? 다른 곳에서는 이런 경험을 하기 힘들다고요. 조심해요. 괜찮아요? 부딪히지는 않았어요? 당신이 또 튕겨나가는 걸 방지하려고요. 뭐라고요? 너무 시끄러워서 안 들려요.
모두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그런데 이분은 오늘 막 도착했으니까 일단 데려가서 짐부터 풀게 해도 괜찮겠죠? 안 놀랐어요? 나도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나올 줄은 몰랐는데 당신이 멀리서 온 걸 아니까 다들 더 열정적으로 환대해 주시나 봐요. 그럼 됐어요. 우리 일단 짐부터 내려놓고 같이 주변을 돌아봐요. 여긴 재밌는 곳이 많아요. 마을 밖 가까운 곳에 꽃 골짜기도 있고 더 오른쪽으로 가면 당연하죠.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 좋아졌어요. 당신은요? 마음에 들어요? 저녁 식사 후에 당신을 위한 서프라이즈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서프라이즈라고 했잖아요. 당연히 말 못하죠. 빨리 따라와요. 왜요? 피곤해요? 아주 멀지는 않아요. 봐요. 저기 산 위에요. 그것도 비밀이에요.
이럴 줄은 몰랐죠? 게다가 이 돌길에 얽힌 이야기도 있어요. 옛날에 금술이 아주 좋은 부부가 있었는데 둘은 매년 산에 가서 봄에는 꽃을, 여름에는 무성한 숲을, 가을에는 일몰을, 겨울에는 별을 보자고 약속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크게 다쳐 거동이 힘들어지자 남편이 아내를 위해 돌을 하나씩 옮겨 이 길을 깐 거예요. 그 약속은 두 사람이 백발이 될 때까지 계속 이어졌고요. 어쩌면 우린 그들의 발자국을 따라 밟으며 올라온 걸지도 몰라요. <laughs> 좋아요. 그럼 신체 건강한 허니칩씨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죠. 이긴 사람한테 보상이 있나요? 좋아요. 아, 내가 질 줄은 몰랐어요. 축하해요. 허니칩씨가 이겼네요. 이제 소원을 말해봐요. 나갔어. 어쩔 수 없이 동의하기는 하지만 기한은 오늘까지예요. 매니저 형이 골라준 거예요. 이거면 차광이 잘 돼서 아주 적합할 거라고. 아, 기다려보면 알 거예요. 허니칩씨, 들어와 봐요.
이건 서프라이즈 선물의 에피타이저예요. 이보다 더 아름다운 메인 요리는 산 정상에 있어요. 산 정상에 고무나무 넝쿨이 엉켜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이 있어요. 예전에 조명 감독님이 넝쿨에 이런 별 조명을 많이 걸었는데 밤에 특히 예쁘더라고요. 촬영팀이 철수할 때 그대로 남겨달라고 특별히 부탁했어요. 당신이 오면 데려가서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허니칩 씨, 저와 함께 주기락의 기간 한정 특별 비밀 아지트에 가보시겠습니까? 내 생각에 늦은 것 같아요. 산 정상에도 비 피할 곳은 없어요. 어, 있다. 산신 할아버지, 바위굴에서 저희가 비를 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말이 들리신다면 비의 신에게 전화해서 비 좀 빨리 그치게 해주세요. 뭘 웃어요? 난 진지하게 기도하는 중이라고요. 어쨌든 비가 금방 그치지는 않을 테니까 일단 좀 쉬는 게 낫겠어요. 바닥이 너무 차가워요. 허니칩 씨는 따뜻한 쿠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내가 일기예보를 확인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미안해요. 내가 또 망쳐버린 것 같아서. 당신과 약속했던 간식 대작전이 나 때문에 깨졌잖아요. 오늘은 당신한테 로맨틱한 선물을 해주고 싶었는데 비 때문에. 난 약속에 대한 당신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고 우리 사이의 모든 약속을 완벽하게 지키고 싶다고요. 허니칩 씨, 오늘 진짜 즐거웠어요? 맞다. 우리가 작년 설에 했던 약속 기억나요? 영원히 함께한다는 거였어요. 지금 약속 하나 더 추가해요. 추가할 부분은 영원히 함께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즐겁게 함께하겠다는 거예요. 약속한 거예요. 여긴 산신 할아버지의 구역이니까 산신 할아버지가 우리의 증인이 되어줄 거예요.
봐요. 비가 그쳤어요.